다용도 계획관리 멋진 토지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서산시 인지면 남정리에 위치한 다용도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전원주택, 농막쉼터, 식당, 창고 등 주택용과 상업용을 건축하실 수 있는 위치의 멋진 토지입니다. 토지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목은 전입니다. 도로에 길게 접한 토지로서 배수로 등도 잘 되어 있으며 롯데마트 자차 약 10분, 인지면 사무소 5, 6분, 서산시내 약 15분 거리로 또한 도로폭은 차량 2대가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도로로서 전원생활의 멋스러움과 문화생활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. 풍경 예쁜 마을의 다용도 멋쟁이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총 2125제곱미터 약 643평으로 넓습니다.